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좀 오늘 찬양대가 찬양드린 그 찬송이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이제 개척교회였기 때문에 이제 고등학생도 이제 찬양대 세웠거든요. 그때 그 기간에 사순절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또 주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우리 귀한 시간이 있었는데 오늘 특별히 그 찬송을 들으면서 옛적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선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사명인데 우리 선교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선교주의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선교의 필요성을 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이제 성인이 되었는데 선교단체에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동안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이 선교단체에서 일을 하는데 갑자기 유혹이 왔습니다. 어떤 유혹이냐면 동성애에 대한 유혹이 찾아왔어요. 성경에 동성애가 죄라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은 선교의 일을 하면서 동성애에 끌려서 이 동성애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가 동성애자라는 사실이 알려지게 될까봐 너무너무 전전긍긍하면서도 동성애의 그 유혹을 뿌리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너무 고단하고 괴로운 마음에 자신이 속한 단체에, 선교단체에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동성애자라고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비판을 하고 욕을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 선교단체에 있는 동료들이, 선교사님들이 주의 이름으로 위로하고 기도해주고 격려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변의 사람들이 기도해주고 격려하였지만 이 자기 안에 있는 이 끊임없이 올라오는 이 동성애 욕구를 끊지를 못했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에게 내 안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 부탁을 했는데 몇 번이고 쓰러지고 또 쓰러져도 기도 부탁을 할 때마다 선교사님들이 비난하지 않고 함께 중보 기도해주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몇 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그분은 자신의 동성애를 이기고 온전한 가정을 일구고 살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건요, 우리 동성애자들을 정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동성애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 그건 정죄하기 위한 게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감싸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 기준을 알고 그것을 지키려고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따라 살 때 죄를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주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 우리에게 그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이기게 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위대한 선교의 사명은 하나님 말씀 사명이고, 말씀 사명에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위대한 선교의 사명을 따라서 1884년도에 제물포항에 몇 분의 선교사님들이 들어왔습니다. 이 선교사님들이 이 땅을 밟은 지 141년이 지난 오늘 한국에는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 땅을 뒤덮었던 선교의 시간 속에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개신교 선교사들의 아버지가 되는 윌리엄 캐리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을 위한 위대한 일을 행하라고 말합니다. 선교사님들이 선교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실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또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자기가 하나님 하실 일을 내 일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교 사명을 감당하면서 준비하는데 많은 걸 준비하지만 특별히 그 나라 언어로 반드시 전하고자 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암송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요한복음 3장 16절. 그 나라 언어로, 다른 모든 성경은 암송을 못해도 그 나라 언어로 암송할 수 있는 암송을 준비하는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요, 그 자기가 가는 그 선교지, 그 나라의 언어로 반드시 암송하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선교사님들에게 있어서 큰 도전은 무엇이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먼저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곳에 가서 선교 현장에서 복음으로 살고 있느냐? 바로 자신이 그 말씀 앞에서 그 삶을 살고 있느냐에 큰 도전을 받는다는 겁니다. 20세기 위대한 선교 신학자였던 호켄다이크라고 하는 학자가 있는데요. 그는 흩어지는 교회라고 하는 선교적 개념을 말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주일날 하루 모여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모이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지만 사실은 세상에 흩어져서 6일 동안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복음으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져야 된다. 흩어지는 교회라는 말이에요. 모이기에 힘쓰는 것 같이 흩어질 때에도 각자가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교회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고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적 삶을 사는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성도들이 아름다운 사귐이 오늘 교회, 오늘 우리 주일에 예배로 모이는 우리 성도들의 아름다운 사귐이요 아름다운 교제라는 거예요. 성도의 사귐을 통해서 교통교제 충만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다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로 사는 것이다. 흩어지는 교회예요. 흩어지는 교회란 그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감당하는 교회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흩어지기 전에 먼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모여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선지자들에게, 몇몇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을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이건 요엘서에서 이제 마지막 때 말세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이 오신 때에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어요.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는 동안에 제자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요한복음 7장 38절에서 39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낮 동안에는 제자들이 낮에 일을 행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부활의 영광을 이제 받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게 되면 바로 그때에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너에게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이제 함께하지 못하는 제자들이 그들이 이제 모여서 오로지 성령의 충만하심을 위해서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밤낮 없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몇 날이 몇 되어라고 하는데, 몇 날이 몇 되어라고 하는 이 몇 날이 40일이죠. 이 40일 동안 함께 기도할 때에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사도들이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함은 복음 전파, 말씀 충만이에요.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암송하고 주의 말씀을 즐거워할 때 성령께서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권능을 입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교회는 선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되고 말씀 충만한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할 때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온누리교회를 담임하셨던 하용조 목사님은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꾸셨어요. 온누리교회를 개척했는데 온누리교회의 모델은 뭐냐? 사도행전의 교회, 초대교회라는 거예요. 하용조 목사님이 본 초대교회의 모습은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성령 공동체, 두 번째는 예배 공동체, 세 번째는 선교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회는 먼저 성령 공동체였는데 그들이 성령이 충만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기 시작하고 그들이 모여있던 다락방을 뛰쳐나와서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출교하기로 결정해서 예수님 믿는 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가운데 있었는데 오늘 사도들은 예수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거리로 나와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 나와서 만나는 사람마다 주의 복음을 전파했는데 오늘 초대교회의 케리그마가 뭐예요? 주의 복음이에요. 주의 죽으심과 주의 부활을 증거한 것입니다. 주님이 왜 죽으셔야 했는지, 그리고 주님이 왜 부활하셔야 됐는지를 바로 그 초대교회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파했어요. 그런데 이 성령을 따라 복음을 전파하는 성도들을 이 유대인들이 보고 뭐라고 생각했냐면 술 취한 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 성령에 취한 것과 술에 취한 것은 비슷하다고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초대교회의 교부였던 알렉산드리아 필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성령 충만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 성령 충만한 것을 보고 다음과 같이 기록했어요. 은혜를 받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면 꼭 술 취한 모습과 비슷한 것이 있다. 은혜가 영혼을 채울 때 그들의 마음이 기뻐하고 그들이 미소를 짓고 춤을 추게 된다. 성령이 임하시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데 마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제정신으로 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마다 그가 누군지 일면식도 없는 사람한테 가서 막 웃고 큰 소리로 말하고 붙잡고 막 무슨 막 뭐랄까요, 오랜 친구가 된 것처럼, 그리고 마치 그를 만난 것이 큰 은혜가 입은 것처럼 만나서 막 기뻐하면서 춤추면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이 복음을 듣는 사람마다 이 사람이 술 취했나 보다 이렇게 느껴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고는 어떻게 나한테 와서, 전혀 모르는 나한테 와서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춤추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냐. 무슨 얘기입니까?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큰 소리로 말하고 웃고 울고 춤추고 즐거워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술 취한 사람의 특징이 뭐죠? 세상이 전부 자기 중심이죠. 자기를 중심으로 돌잖아요. 뱅글뱅글. 그래서 땅이 나한테 다가온다 그러잖아요. 자기가 넘어지면서. 완전히 뭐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떠든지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 하나님이 내게 보내신 사람이라서 막 가서 하는 거예요. 볼 때는 저 사람이 나한테 오는데 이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사람이 나한테 왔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든 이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담대히 복음을 전한 것이죠. 초대교회는 또 예배 공동체였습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성령의 권능을 받아 초대교회는요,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도 감당했지만 초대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 보면 때때로 우리 정말 깊이 있게 기도하시고 은혜가 충만함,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면 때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계시도 받고 방언도 받고 예언도 하고 병도 고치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초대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만 그들은 교회 안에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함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겸손한 마음으로 날마다 받아서 그들이 질서와 조화를 이룬 것이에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려면요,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위로부터 오는 권세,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가르침, 그리고 그 가르침을 옳게 분별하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성도들로 인해서 교회가 날마다 은혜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성도들은 자신이 은혜 받았다고 해서 막 교회 안에서 자기가 막 목사님보다 더 막 가르치려고 그러고 목사님보다 더 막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가 보면요, 그 교회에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는요, 그 성령에 충만하게 하시면 열매를 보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느냐? 교회가 평안하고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안으로 교회가 이렇게 변화되어져야 되는 것이지, 교회가 막 분란이 일어나고 뭔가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일어난 가운데서 교회가 변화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하나님의 역사와 경험을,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경험했지만 그들은 권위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질서와 조화를 이루어서 가르침을 받고 떡을 떼고 성도들과 함께 삶을 나누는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예배 공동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천국 복음을 날마다 배우고 세상과 상처의 아픔을, 세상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해주고 위로와 격려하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주님이 제정하신 성찬에 참여해서 날마다 주의 죽으심과 주의 부활을 새롭게 경험하는 성도들이 되었어요. 성찬이 무엇이죠? 떡과 잔을 나누는 성찬은 주의 죽으심과 주의 부활을 참여하는 거룩한 예식이에요. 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에 힘쓰고 또 그와 같이 집에서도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성전에 있을 때나 자기 집에 있을 때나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같이 예배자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이웃들 가운데서도 참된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 앞에서 믿음으로 살았더니 온 백성들에게 칭찬을 받고 또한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많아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새로워지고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의 숫자가 많아지게 되었어요. 세 번째, 초대교회는 선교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모이기에 힘썼는데 어느 날 스데반이 순교를 당한 이후에 큰 핍박이 찾아오게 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이후에 놀라운 핍박을 받게 된 거예요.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큰 핍박이 왔을 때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흩어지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온 세상으로 흩어지게 되었어요.
이 주의 복음이 온 세계와 열방으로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는요, 그 핍박으로 이어졌는데 핍박받은 성도들이 흩어졌을 때 주의 복음이 오히려 온 세상에 더욱 충만하게 전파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 인종과 문화와 국경의 장벽을 뛰어넘어서 온 세상에 전파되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를 세웠고, 안디옥 교회가 소아시아의 교회들을 세우고, 소아시아의 교회들이 오늘 유럽과 마게도냐와 유럽과 온 세계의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온 세상에 전파된 이 복음이 이제 저 아메리카 대륙을 넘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파되는 것이죠. 그러나 역사적 기록으로 보면요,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채택이 안 됐지만 신라 시대에 이미 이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파됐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신라 시대의 절간에 있는 풍경 아시죠? 풍경. 그 풍경에 보면 그 물고기 문양이 있는데 이 물고기 문양은 예수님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부처라고 생각하는 부처의 상중에는 예수님의 흔적을 가진 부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할 길이 없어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신라 시대에 이 우리나라 한반도에 복음이 전파됐다는 증거들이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 문양도 나오고요, 무덤 가운데. 오늘 주의 복음이 온 세계 열방을 향해서 편만하게 전파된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우리 일본 오사카에서 오랫동안 선교를 담당하셨던 정강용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선교사님이 선교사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이 있어서 좀 소개합니다. 선교사의 삶이란 초조와 팽팽한 긴장감이 맴도는 날의 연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선교사로 일본 땅을 갔더니 일본 사람은 물론이고 재일동포들도 그 속마음을 잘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이방에서 객이 되어서 그들과 더불어 친구와 형제처럼 함께 지낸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문화의 차이로 인해서 몇 갑절이나 되는 정성을 쏟고 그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인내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 선교사의 길을 걷지 않았다면 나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내 사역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결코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선교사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정강용 선교사님이 겪었던 그 일화를 소개하셨어요. 그 일본의 모든 종교는 모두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교회는